우리가 이 아침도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성경을 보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부터 목요일이 시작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어제 나눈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무화과를 찾으신 그게 화요일이거든요. 그 이십오 장까지가 화요일, 수요일이 이렇게 걸쳐 있는 겁니다. 그 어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성전을 중심으로 이틀 동안에 말씀을 쭉 계속 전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쭉 말씀을 전하셨고요. 어, 우리가 어, 오늘 읽은 오늘 이 본문부터 이십오 장 사십육 절까지는 주님 전하신 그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결론의 내용은 뭐냐? 때를 아는 지혜를 가지라는 겁니다. 때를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삼십삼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아멘. 그 당시에 무화과 나무는 여름 초잎이 되면은 잎을 냈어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에 잎이 나면 아, 이제 여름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죠. 여기 중요한 단어는 안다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가 나면 여름이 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볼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이 마지막 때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설교 첫 번째 설교가 뭐냐? 역시 마지막 때에 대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인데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주님은 늘 이렇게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 하지만 사실 사람들은 이 마지막 때에 관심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저기 언젠가 올 마지막 때가 아니라 지금이죠. 건강, 자녀, 어, 돈 같은 현세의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전에 그 목사의 적, 목회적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었습니다. 은퇴하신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들을 위해서 본인의 어떤 현실적 경험을 가지고 도움되는 글을 주셨는데, 거기 보면 그 저자 목사님의 아들이 서울대학을 갔어요. 그랬더니 각교 여선교회 헌신예배 강사로 막 그분을 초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탁하는 말이 어떻게 아들이 대학, 서울대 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달라, 거기에 대해 말씀을 전해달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을 초청해놓고 아들 대학 잘 보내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니까 안 맞잖아요. 어. 근데 이게 사람입니다. 이해가 됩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다 현세에 있습니다.
주님도 이를 잘 아셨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지금 잘 사는 것보다 마지막 때에 잘 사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주님이 이렇게 마지막 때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왜 그럴까요? 주님이 그 마지막 때를 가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세밖에 못 보는 거예요. 지금밖에 못 봐요. 하지만 주님은 그 마지막 때를 가보신 겁니다. 천국이 어떤지 지옥이 어떤지를 주님은 가보셨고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사느냐보다 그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떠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마지막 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가보신 분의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때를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때를 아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때를 준비하는 지혜입니다. 그때를 아는 지혜라고 하는 게 그때가 몇 년, 몇 월, 몇 시에 오는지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시간은 아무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장 삼십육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날과 그때 그 시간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결국 그때를 아는 지혜라고 하는 것은 그 날짜를 알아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를 맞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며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 지혜를 가지라고 어, 이 화요일, 수요일 이틀 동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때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삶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그때가 내게도 꼭 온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사는 것. 카톨릭 사제들을 위한 묘지 입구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내 차례, 내일은 내 차례. 또 그런가 하면 터키의 공동묘지에도 이런 비문이 있다고 합니다. 나 어제 너와 같았으나 너 내일 나와 같으리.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가 꼭 옵니다. 우리는 이 사실 잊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이십오 장 일 절과 십삼 절에 보면 열 처녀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언제 올지 모르는 신랑을 열 명의 처녀가 기다립니다. 다섯 명의 처녀는 자요. 피곤해 잡니다. 신랑이 밤에 늦게 오기 때문에. 다섯 명의 처녀는 지혜로운 처녀라 잠을 안 자고 깨어서 신랑을 등을 들고 신랑을 준비, 맞이하고 기다립니다. 결국에 깨어서 기다렸던 지혜로운 다섯 명의 처녀는 신랑을 만나는 즐거움을 누리게 되지요. 그 이 비유 끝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장 십삼 절인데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는 알지 못하죠. 언제 될지. 분명한 건 내가 그 주님 앞에 설 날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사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깨어 있는 거죠. 내일은 음, 내 차례, 내일은 오늘은 내 차례, 내일은 내 차례. 나 어제 너와 같았으나 너 내일 나와 같으리 라는 묘비명처럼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준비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님 앞에 설 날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이단들을 조사해 보면은요, 그들은 세상에 종말이 올 거니까 재산 다 갖다가 바치고 어느 한 군데에 모여서 가만히 그날이 올 날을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기다리는 거는 근데 잘못된 기다림입니다. 이를 보여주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 삼 절에 나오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주인이 세 명의 종에게 달란트를 각각 나눠주고 먼 나라로 갔다가 때가 돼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었던 달란트 가지고 이제 결산을 하는 거예요. 두 명의 종은 주인이 준 달란트를 열심히 사업을 해가지고 남겼어요. 그 주인에게 돌려줬습니다. 주인이 기뻤습니다. 칭찬하고 더 많은 걸 그들에게 맡겼어요. 근데 한 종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오니까 그거 갖다가 줬어요. 주인이 그 종을 향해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익한 종아, 떠나라! 그리고 그를 내쫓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때를 준비한다고 하는 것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사는 겁니다. 열심히 살아서 남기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사랑해야 되고 섬겨야 됩니다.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무익한 종이 아니라 유익한 종이라고 불러주실 것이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겁니다. 잠비아에 사역하시는 조남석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이제 케이비에스에 근무하는 사람이었는데 은혜를 받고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거기서 정말 다 본인이 나서하지 않고 다른 분을 돕는 그런 조용하고도 중요한 사역하셨는데, 이분이 한국에 잠깐 들어왔는데 한국에 들어왔다는 얘기 듣고 케이비에스 동료들이죠, 신우회에서 초청해 설교를 했습니다. 한때 직장 동료였던 신우들에게 설교하면서 조남석 선교사님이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오늘 밤 나에게 죽음이 임한다면 나는 그 죽음을 평화롭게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 어떠실 것 같습니까? 오늘 밤 내게 죽음이 임한다면 여러분 평화롭게 미련 없이 그 죽음을 맞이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때를 아는 지혜로운 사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꼭 옵니다. 무화과 나무 가지가 난 거예요. 우리에게 때가 멀지 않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서 그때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지혜로운 삶입니다. 그때를 늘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